아, 지율이랑은 못하겠다. 어, 오빠가 그네 탄대. 타봐.
합이 밀어줘.
어. 와, 지율이도 잘 타는데. 지율이도 그네 잘 탄다.
밀어줘.
어, 지율아, 합의 봐봐. 우와, 잘 타는데. 앞으로 올 때 발을 쭉 뻗어야 돼. 발을 쭉 뻗어야지.
밀어줘. 어떻게.
지율이도 해봐. 오빠처럼. 옳지. 어이구, 잘하네. 지율이도 오빠처럼 해요. 옳지. 지율이 비행기가? 비행기? 비행기 어딨어? 오, 거기. 빠이빠이. 비행기 빠이빠이. 아이고, 잘한다. 어. 지율이, 말 타봐. 말 타봐. 옳지. 어, 오빠 왔어? 오빠 왔어?
응.
어, 오빠 왔어. 어, 이리 와라. 어, 오빠 왔다. 오, 지율이도 그렇게 해봐. 지율이도 오빠처럼 해봐. 아이고, 잘하네. 어, 오빠도 한다. 어, 지율이도 해봐, 오빠처럼. 지우야, 발을 제대로 잘해야 동생도 따라서 하지. 어, 어이구, 잘한다. 지율이도 해봐. 어, 어, 해봐, 지율이. 지율이 해봐. 지율이 잘해? 어이구, 잘한다. 오, 지율이 잘하는데. 어이, 잘한다.
찍어줘.
음.
나 왜 안 찍어줘?
자, 오빠처럼 해, 오빠처럼. 오빠처럼 해. 어? 지율이? 어이구, 잘한다. 어, 지율이가 미끄럼 탄대. 이거 봐.
누나 오빠랑 같이 찍어?
어, 지율이 미끄럼 탄다. 어, 밀지 마. 놔둬, 놔둬. 밀지 마. 지율이가 할 줄 알아. 슝. 슝. 어. 지율이, 오빠가 가버렸어? 지율아, 오빠가 가버렸어? 어, 오빠가 갔네. 지율이는 이리 와. 합이랑 안고 가자. 이리 와. 와, 예쁜데. 오빠처럼 지율이도 예삐 해봐, 예삐. 지율이 여기 봐. 오, 예삐. 오, 예삐 하네, 지율이가. 예삐 하네. 오. 그렇게, 오, 예삐. 하하하. 동영상이야. 어. 지율이도 오빠처럼 해봐. 오, 이거 잘한다. <laughs> 잘하네. 지율이가 잘하네. 예삐, 예삐. 어. 잘했어요. 예삐, 예삐 잘했어요. 예삐, 예삐. 까꿍. 까꿍. 지율이 옆에 서봐. 예삐, 오, 지율이가 예삐 한다. 오빠도 예삐 해봐. 오빠도 예삐 해봐. 지율이가 예삐 했는데? 어? 지율이 봐. 이거 예삐 하는 거 봐, 지율이. 지율이 예삐 해봐. 오, 이거 잘하네. 예쁘다. 오이, 잘하네. 지율이가 잘하네. 예삐 예삐도 잘하고. 음. 낙엽 있는 데서는 바퀴가 잘 안 굴러요.
빨리 나와. 뭐 하는 거야? 오, 지율이 왔다. 오, 오빠도 왔다.
할아버지가 사진 찍어준디야.
<laughs> 오빠도 왔네. 지율이 내려와요. 오, 지율이 왔네.
응.
오, 지율이가 혼자 내려왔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빨리 내려와. 오빠 모자 줬어요? 잘했어요.
제 동생 있다. 응, 그렇지. 나 만난 지울이 친구 애기 놀아주고 있어.
어. 놀아주고 있었어? 지우 동생하고 잘 놀아줘야지. 어, 그렇게. 와, 예삐예삐하네, 지우리가. 오빠도 예삐예삐하고.
동영상이지?
어. 자, 지우리 예삐 해봐. 오, 예쁘다. 예삐 예삐. 어이구, 잘하네. 하하하. 어, 오빠랑 예삐 해봐. 지우리 예삐 하세요. 오, 예삐하네. 우와. 우와. 예삐 예삐하네. 어. 예삐 예삐. 예삐 예삐. 어? 오빠가 어디 간 거야? 에이, 오빠는 안 나온다. 오, 지율이 예쁜데? 예삐 해봐. 어. 지율이도 예삐 해봐요. 어, 예쁘다. 안아줘, 동생. 어, 머리가 없어, 어, 모자가 없어졌대, 지우, 지율이. 지율이 모자가 없대.
어, 여기 있잖아.
어, 지율이 줘.
여기다 올까?
어.
내가 또 나 지우리.
<laughs> 안 된대.
나 좀 찍어봐.
지금 찍고 있어. <laughs> 달래.
그럼 여기 찍어줄게. 너무 우와. 오빠가 찍어줄게.
자기가 한대, 자기가 주어, 그냥. 그냥 주라니까. 아이가
어때?
또 울린다. 동생이 원하는 대로 해줘야지.
커피야. 뭐야? 음, 안녕.
우와, 우와, 지율이가.
커피 이거 치즈 같은데?
어, 동생이랑 거기 서봐. 동생, 이렇게, 동생, 어, 거기 서봐. 오, 지율이랑, 지율이가 동생이 거기 서잖아. 이렇게 하라니까. 에이, 애기만 예쁘게. 여기 보고, 지율이도 여기 보세요. 어, 예삐 해, 예삐. 지율이 예삐 해야지. 지율아, 지율이 예삐. 지율이만 예삐 하자.
오빠 여섯 개. 오빠, 오빠가 나 열 개 주웠어.
음,
지우라 오빠 열 개 주웠으니까 이거는 열두 개? 열두 개
여기를 보고 예삐 하, 해야지. 어, 여기 보고 예삐 해봐요.
다이아몬드.
어,
저기 어.